가자 가자.
세상이란 영화판 가곳을 잃고 헤매는 외로운 채우기 더럽게도 좋아 우습게 남겨졌어 새끼손가락 결국 맹세 영원한 건 절대 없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One, two, three, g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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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재밌는데? 도파민 터졌어 방금.
하노이보다 훨씬 좋다.
분위기 자체가 달라. 어, 그리고 너무 설레. 다낭이.
네, 한시장 앞에서 밥부터 먹고 들어갑시다. 여기가 그렇게 유명하다는 식당인데.
Nem lưới 하나, 반쎄오 하나, morning glory 하나.
할인되는 게 있어.
맞아.
곳곳에.
여기도 여기도 스무디를 공짜로 준대요.
라이스 페이퍼에 상추를 올리고 야채도. 넌 이거 생략하겠지? 반쎄오 올리고 소스 찍어서 먹기.
타이거 생맥주 캔 시킬까 하다가 생맥주 했어요. 한 입 먹어볼래?
그리고 한시장에서 정신 못 차리고 어지러워.
한, 한 입인데.
시원해서 맛있다.
음, 소소한 감동. 외티슈를 줍니다.
진짜 어딜 가나 저희는 외티슈는 없어요.
나. 이게 반쎄오?
반쎄오.
이건 뭐였지? 넴루이?
왜 얘, 얘 소개 안 해줘?
완전 한상 차림 됐어. 한시장 앞에서 간단히 먹자였는데.
간단히가 아닌데 이건? 이렇게 라이스 페이퍼가 말려져 있거든요.
음, 진짜 묶여, 묶어놨어. 어떻게 표현인지를 모르겠는데? 이 비닐장갑 느낌이야.
상추 올리고 원하는 야채를 넣어주세요.
넣었어요.
아, <laughs> 야채 없는데요?
아, 넣었어요. 어떻게 돌돌 말지? <laughs>
아, 그냥 냅다 말아. 부셔버려? <laughs> 우지근 우지근 소리가 들리는데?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야? 일단 너가 실험체야. 되게 건강한 맛일 것 같은데 엄청. 나 만들어줘.
아니, 상관없어.
반쎄오 싸준 남자. 나는 야채 오이 넣어줘. 안에 약간 팽이버섯, 숙주 이런 거 들어있구나. 땅콩 소스가 대박이다. 완전 맛있다.
음, 이 소스 맛있지?
응.
두 번째 맛있게 먹는 방법. 일단 반쎄오를 넣고.
반쎄오를 또 넣어?
반쎄오도 넣고 싶은데?
너무 커.
다 할 수 있어.
머리 직근.
아니? 난 할 수 있어. 우지끈 우지끈 하면서.
더 맛있어? 아, 그래?
훨씬 맛있어. 어? 하나밖에 안 남았어.
나 먹어? 전 이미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밥을 한번 해볼게요. 방금 밥이랑 먹어봤거든? 괜찮아.
깔 때 조금 힘주니까 애가 부서져.
어때 어때?
오, 약간 역대급 크기인 것 같은데?
고기가 한 싸먹는 것 같아. 장렬히 전사했다.
진짜 잘 먹었다. 뭐가 더 맛있어요? 맛있어. What is the best?
이거 피자. 이게 이 킬로.
베트남산이랑 중국산이랑 다른가 봐.
음,
어, 베트남은 조금 더 뭔가 이거 다르다.
음, 베트남 사람 더 비싸네.
어, 두 배네? 베트남산 how much?
Việt Nam 삼 삼십오만 동, 닥터소 삼십이만 동.
갤러리아에서 샀던 게 이 젤리고 오늘 사는 건 이 젤리. 얘는 중국산, 얘는 베트남산. 근데 베트남산 젤리 먹었는데 엄청 중국산보다 부드러웠어. 여기가 일 층, 이 층은 먹거리 식품류 판다고 있고 이 층은 옷을 판대.
가방도 빨리 사야 돼. 가방 없으면 집에 못 가. 와, 정신이 하나도 없네.
오만 동이면 오백 원?
이천오백 원?
이거 어떻게 들어가? 어떡하지? 이거 답이 없는데? 못 들어가겠다. 나가자. 백칠십칠 쪽이 가방 판대.
여기 몇 분이야? 백이십육.
동대문에서 옷 찾던 짬을.
근데 거기보다 좁아 지금 여기가.
어, this, this one how much?
삼십팔만 원.
삼십팔?
아니야, 삼십팔 비싸. Hello, this one how much?
아, 이거는 là 삼십오만 원. 깎아줘.
응.
삼십이만.
아, 너무.
삼십만 원.
응? 삼십?
삼십?
어.
이십오가 시작.
여기가 좀 비싼가 본데?
This one how much?
네. No.
투, 투 해서 쏘리.
야시장 가도 이십오인데 여기서 굳이.
야시장으로 가야겠다.
차라리 야시장에서 사는 게 더 싸겠다.
아, 여기가 훨씬 비싸네.
그니까.
여기 지금 한국인들이 와서 물가 다 올려놓은 거잖아. 다 흥정 안 해서 그래. 옷도 야시장에 더 쌀 것 같아.
언니들이 야시장이랑 완전 분위기가 달라. 야시장 언니들은 이렇게 아 깎아줘 하면 깎아주거든요. 근데 이 언니들은 아예 절대 안 돼.
음. 음, 한국인 입장에서 오백 원, 천 원 아무 의미도 없으니까.
말도 안 돼서 부르면 아 그건 말도 안 돼.
음, 그리고 여기 이제 가게마다 경쟁을 안 하는 것 같아.
어 그냥 어차피 손님 많으니까 다 비싸게 다 같이 받자.
어, 그냥 어, 단합한 것 같아. 한시장 이제 오면 안 되겠는데?
이십팔만 동.
팔만 동?
네, 더 조금 비싸.
이십칠.
저기 샀다.
제일 싼 건 아니잖아.
응. 이십팔만.
그냥 통일을 했네.
이십팔만 동.
이십팔만. 이거 로고 없어요. 이십이만.
주비스 네. 따로 따로.
응, 따로.
주비스 육만 동, 이십팔만 동.
십이만 동이면 만 천 원? 그 소스가 만 천 원.
이십이만 동 là maximum. 이십이. No, 이, 이.
여기 왜 이렇게 다들 화가 나 있어?
응, 다들 예민하셔.
어, 단호해.
<laughs>
다 이십만 동 ok không?
응?
이십만 동, 이십만 동 안 사?
한 번만 둘러보고 다시 올게.
자, ơi, sorry, ơi nhi 안 xin nó ba, 안 gấu sai.
뭔 소리야?
뭔 소린지 모르겠어.
이십만 동 안 사?
너무 짜증나.
저런 식, 어, 장사를 저런 식으로 하시면 진심 너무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진짜 관광지는 오지 말라는 게 약간 여기를 대표하는 말이 아닐까.
아, 원래는 안 이랬을 것 같아.
한국인들 너무 많이 가서 어쩔 수가 없이 이렇게 된 것 같아.
헐.
Yeah, hey, hey, check grab này. Korean. Ah, okay, we have a catalog. We have a catalog. Uh, okay, messaging. Yeah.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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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ssaging.
오케이. 저희가 다낭 여행할 때 엄청 많이 참고했던 곳이거든요.
규모리님이 계셨으면 좋겠지만 안 계시는 듯 합니다.
땅콩버터보다 몸에 좋고 맛있어요. 나무에서 채집하고 여기 약초밭에서 채집하고 여기 돌에서 채집한 꿀입니다.
코스가 있나 봐.
바쁜데 좀?
어, 너무 급하게 급하게 좀 보고 싶은데.
음.
아까 목정굴, 석정굴 네, 이십구 도하고 찹쌀로 만들었습니다.
하고 저 안 드셔도 돼요. 냉동. 그 나트랑에서 유명한 뭐, 뭐 있다 그랬는데.
나트랑 아 유명한 네, 네.
그게 이거예요? 아, 아 바다 제비치.
바다 제비 나트랑에서 특산품입니다.
제비 즙을 끓여 먹는 거야?
사진 찍.
제비 즙을 먹는 거구나. 신기하네. 되게 잘 꾸며놨다.
한시장에서 다친 마음 뷰모리에서 힐링하고 갑니다. 화를 내시는 게 너무 좀 나 같은 사람은 약간 쉽게 상처받거든요.
<laughs> 근데 판매를 저렇게 하면은 안 돼.
음, 약간 이거야.
아, 심지어 저희가 한 시장에서 쓰려고 이십 얼마를 챙겨왔는데 만 원 썼어요, 만 원. 아무도 깎아주지도 않고 화만 내니까.
아, 그리고요? 근데 뷰모리 갔더니 너무 친절해.
이 층이야? 뭔가 향초.
어, 향이 바다 보이는 view라고 했는데 지금 앞에 안 보이죠?
어.
<laughs>
너 스타킹을 벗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족욕인데? 족욕하는데 스타킹 벗어야 되지 않아요? 족욕 맞잖아. <laughs> 아, 족욕하는데 스타킹 벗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여쭤봤는데.
네, 이거 두 개 주세요.
여기 와서 생긴 이상한 습관이 우리가 한국어를 쓴다? 주변에서 다 한국어를 점원들이 하시니까 나도 그럼 한국어로 대답해도 되나? 한국어로 질문했는데 내가 영어로 대답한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서 한국어로 대답을 하면 이제 그때부터 그때부터 의사소통이 안 돼.
맞아.
그럴 거면 하지 마세요.
그냥 여기 진짜 한국이야.
<laughs> 너는 면도하고 나는 얼굴 클렌징.
면도에 하려는 것 같은데. 면도하는데 피만 안 났으면 좋겠어.
음, 설마. 음, 얼굴 상처.
빨간 약이네.
너 이렇게 정성스럽게 면도해본 적 있어? 어, 어디 전신해주네? 그러면은 마사지 어, 얼굴이 너무 건조해서 뭐 발.
너무 머릿결이 좋아졌어. 향수 뭘로 했죠?
이거 다낭 도깨비 십 퍼센트 할인된다고 해가지고.
요 이십 퍼센트 할인 끝나고 오면 이런 것도 주세요. 근데 이렇게 본격적으로 주는 데는 처음인 것 같아. 더 많이 줘. 이만큼씩이나 줘요.
그냥
많이 퍼줘.
응. 한 시간 넘게 해주셨어.
아홉 시인데?
음.
우리 일곱 시 반에 왔는데.
음, 거의 한 시간 반 해주셨어요. 망고 너무 맛있어. 하노이에서 배달시킨 망고보다 맛있어.
세스코 인증받았는데? 한국어 써있어.
근데 아까 어, 뭐 개미가 뛰어들었던데? 저희 지금 어디 가죠?
OQ클럽.
저희는 OQ클럽에 갑니다. 저희 친구가 디제잉 했던 곳이라 좀 기대가 되거든요. 두근두근.
한국인 없었으면 좋겠네.
데리고 있다가 제가 재밌으면 재미없으면 베트남이랑 태국이랑 축구하는데 지금 베트남이 이기고 있어가지고 세레모니로 빵빵 사람들 이렇게
저도요. 응. 오토바이들마다 다 그 깃발 들고 다니면서.
국기 깃발 막 꽂고 다녀. 우리 그랩 아저씨도 빵빵 했어요. 신기하다, 이 문화가.
오!
<laughs> 입으로.
입으로 하는 거야 저거?
어, 입에 불고 있어. 별, 뭐, 뭔데? 예선이야?
모르겠다. 아, 이렇게 가드님이 마중 나오셔가지고 차 막아주고 계셔. 예.
Về. Nào, trước khi quay trở lại với tiệc này, chúng ta cùng nhau nâng cái những ly bia lên. Happy birthday!
조식 오픈런을 하는 사람이 있다? 지금 시각. 저희가 이런 사람들이 아닌데 일찍 일어난 이유는?
오늘 여덟 시에 activity 하러 출발합니다.
저희가 오늘 핫스프링 파크에 가거든요. 다낭 근처에 있는 온천인데 머드 스파도 같이 가능한 온천이에요. 그 투어가 아침 여덟 시 픽업입니다.
여섯 시에 밥 먹고 일곱 시에 씻고 여덟 시에 버스 타고 갑니다. 과연 식당이 오픈했을지.
가보죠. 어, 우리가 일 등이다. 일 등. Good morning. 이렇게 아침에 조식 먹어보는 거 처음이에요.
이 시간이면은 이 시간이면은 술 먹고 숙소에 안 들어가고 바로 와야 되는 시간 아닌가?
아무도 없어. 어제 이런 감자튀김 있었나요?
없었죠? 방금 나온 감자튀김.
따끈따끈 좋은데 따끈따끈.
근데 진짜 다 방금 나온 것 같은데?
응, 어제 먹었던 차리차 베이컨 느낌이 아니야?
벌써?
스매시도 컬 괜찮은데?
응.
게살죽? 나 이거 먹고 싶다.
닭소스?
첫 번째 접시 짜잔. 볶음밥? 응, 맛있겠는데?
맛있겠네.
이 인분 양으로 담아. 너무 많이 담았는데. 떡볶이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어, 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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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엥? Vegetarian food인데?
그래? 맛있겠다. 어, 용현아, 이거 웨지 감자도 있어. 어제는 무슨 없었다.
어제는 우리가 마감 이십 분 전에 왔거든요.
왜 마감 이십 분 전에 샀어?
늦게 일어났잖아요.
방울토마토도 담아줘. 한 개. 썸땀.
깜깜씨는 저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들어줄 거지? 영상을 위해서 하나만 더 먹어줘.
점점 매워지는데?
그래? 김밥 하나 챙겨줘. 베트남에서만 맛볼 수 있는 찹쌀밥? 조식에 찹쌀밥이 있다니. 디톡스 하실련지요?
응.
오믈렛이랑 계란 후라이 시켰어. 이렇게 면도 나오는데 어제 먹었는데 꽤 그렇더라고요. 이 연유에 이게 베트남식 커피거든요. 같이 먹으면 진짜 미친 맛이에요. 이런 빵 종류도 꽤 맛있었어요. 어, 여기 시나몬 있다. 오늘의 과일은 바나나랑 오렌지, 용과, 플럼, 자두? 네, 오믈렛이 나왔습니다. Thank you. 달려, 달려.
왜 들려왔어?
도착. 여기 밖에 이제 해가 떠가지고 분위기가 너무 예뻐요.
아, 차에서 정신없이 자다가.
너무 잘 잤어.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넌 안 잤잖아.
맞아. 저 사실 안 잤어요. 일찍 일어나려고. 저는 한 번 잠에 들면 깨어나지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완전 조그만 차여가지고 우리만 타는 줄 알았더니 여섯, 여덟, 일곱 명? 여덟 명.
나 완전 이러고 왔잖아. 저희 도착했습니다. 누이탄타이. 저희는 이미 입장권이 있어서 그거 큐알코드 보여드렸어요.
입장.
이게 그냥 팔찌가 아니었네. 뭔가 기능이 있네.
이렇게 지- 지도도 주셨어요. 들고 다니다 물에 다 젖겠는데. <laughs> 조심히 어떤지.
<laughs> 어, 근데 방수팩은?
몰라요.
원래 이런데 앞에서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너무 아무도 없을 때 왔는데? Can I buy water bag?
워터백까지는 생각 못했지 뭐예요?
Hello.
Hello.
사우나.
아, 오케이, thank you.
동물원이 있나?
공룡파크, 너 공룡 가고 싶다고 했잖아.
아, 안 가고 그 너무 장식이잖아. 진짜 공룡이면 감. 약간 에버랜드 같아.
어어어. 애기 들어오면 공룡파크 진짜 좋아하겠다. 살래. 진짜 일하는 사람 빼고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아침 오는 거 조금 추천합니다. 생각보다. 클룩으로 예약하시면 아침으로 올 수밖에 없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가면 군데군데 직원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사람 없을 때 오시면 그냥 다 안내해줘요. 관리하시는 분이 엄청 많아요. 이 넓은 데서. 또 있어. Where is sauna? Sauna. 응. 아, right. Okay, thank you. 우와. 아, 이 온도가 다른가 봐.
샤워도 할 수 있네. 오십일 도. 아, 이건 습식 건식 차인가 본데. 조심히 아무거나 만지면 뜨겁다. 어우, 야, 고프로 못 버티겠는데 이거? 오늘 구백 일이야.
내일. 너 장난해? 우와. 그 너무 너무 과하게 넓어.
어.
모든 게. 이렇게 중간중간에 샤워실도 되게 많아요.
조심 걸어.
조심해서. <laughs> 둘 다 조심하시오. 오늘 내린 비랑 섞인 것 같지 않아? 지금 비 안 와서 너무 좋다.
어, 따뜻해.
거기도 한번 내려가 볼까?
이거 진짜 계곡 같은데? 어, 저기가 온천 아니야?
안 따뜻한데? 아, 올라가 볼까?
어떻게 가지?
가로질러?
가자. 온천.
온몸을 담그고 싶어. 아, 좋아.
물 뿌려도 돼?
뜨거운 물이야? <laughs> 아, 진짜 따뜻한 데 와야 돼.
<laughs>
여기가 이게 따뜻한 데랑 안 따뜻한 데랑 나눠져 있거든. 위로 갈수록 점점 따뜻하고 내려갈수록
음, 그러니까 저기서 뜨거운 물이 내려와서 온천물이 여기로 통한 다음에 저기까지 가거든요. 저 끝까지.
호잇, 호잇, 호잇. 아, 진짜 우리만 있어도 가능한 게. 프로에 물 안 묻게 조심. 내가 물 안 묻게 조심해라고 했잖아. 와슈. 짐 바리바리.
피나났어요.
아, 여기 넘어오시면 안 됩니다.
삼십 케이?
아, 아.
여기가 일본식이라 그랬지? 여기는 족욕하는데 네, 뜨거워. 저 위까지 다 족욕이야. 뜨겁다니까?
완전 뜨거운데?
응. 근데 냄새가 이상하지 않아?
별 좋지 않은 향이 나.
응. 이 물에 뭘 풀어놨나?
그냥 청설모가 똥 싸고 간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래? 온천하고 있는 딱 중앙에 아이스크림이랑 음료수 팔아요.
워터파크 왔어요. 굳이 굳이 슬라이드를 타겠다고.
아니, 굳이 굳이?
응.
너도 동의했잖아.
저는 안 탈 겁니다.
너도 나 타는 거 보면 재밌어서 타고 싶을걸?
내가 너 타는 거 잘 찍어줄게.
괜찮았겠지?
응.
오, 진짜 차가워. 근데 워터 슬라이드도 혹시 이 차가 살짝 고민되는걸?
당연하지. 그래서 다 나가는 건가? <laughs> 아 진짜 단 한 명도 없어. 이렇게 아무도 없는 워터파크 보신 적 있나요? 진짜 얼음물이야, 얼음물. 나 운전해보고 싶다.
<laughs> 머드스파까지는 거리가 좀 된다고 해가지고 덤피를 타고 갑니다.
<laughs> 음, 좋은 차야 이거.
You want to go to uh, bird too?
예, 머드. 가봅시다. 우리 두 명에 주는데.
온천하고 나니까 추웠던 게 하나도 없어졌어.
응. 우와, 폭포.
이거 봐.
오늘 여기 물값도 안 나올 듯. Hello.
Hello.
너 키 한번 재봐. 뭐야, 칠십인데?
너 칠십이? 저 비밀이라고.
나는 나는 나는.
너 팔십은 아니고 칠십팔? <laughs> 그 난, 나는 백칠십, 너 백팔십.
그래. 이 가짜의 삶.
<laughs> Do you understand? Okay. 아, thank you.
Best view.
View가 좋은 곳으로 부탁드립니다.
음.
이게 생각보다 그 view가 자리마다 엄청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음.
완전 정글 같아.
응.
저는 첫 손님일 것 같아.
맞아. 대나무도 많고. 아, 나 상처에 막 모두 들어가는 거 아니야?
들어가겠지. 머드가 치유해줄 수도? 뭐야 뭐야. 우와. 아. 으 추워.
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으. 차가운데?
따뜻한 물 나와 여기.
근데 생각보다 엄청 묽다. 이게 찐 머드예요, 찐 머드. 근데 생각보다 묽어요.
머드라고 하기엔 그냥 흙탕물? 그냥 초등학교 운동장 흙 섞어놓으면 이런 느낌 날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나왔는데 처음에 좀 차갑다가 지금 완전 따끈해요.
음.
여기서 사십 분? 계속 문질러줘야 돼, 피부에 좋아서. 저 아직 무서워가지고 상의는 못하고 있어. 따뜻해.
이제 얼굴에 한다? 오케이, 진흙탕 싸움?
진짜 진탕인데?
이거 유격훈련 아니야 이거?
너무 털이 징그러운데? 완전 태닝한 발이 됐어요. 안 한 발? 한 발. <laughs> 너무 재밌어요. 입장권에 팔천이백 원 정도 추가하면 이 머드 스파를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응. 음, 지금 우리 오늘 한 거 다 해서 십만 원이잖아, 둘이서. 일 인당 오만 원? 픽업까지? 와, 진짜 말이 안 된다. 한국이었으면 한 백만 원 할 것 같은데.
그리고 너무 부드러워요. 완전 좋아. 계속 이렇게 막 만지게 돼.
음.
그리고 이거 이게 공기 오래 있으면 그 굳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해줘야 돼.
굳으면 머드팩 아니야 그게?
이게 옷에 묻으면 안 빠진대요.
이거 완전 나 워터밤 촬영 갈 때 입는 옷이라서 버려도 돼.
음.
여기가 진짜 온천이래요. 진짜 화산인가 봐.
그냥 자연 속에서 이러고 있는 게 믿기지 않아. 사람 없을 때 오는 거 완전 추천. 근데 한 열 시 넘어가니까 사람이 엄청 많이 오기 시작했어.
그때 진짜 우리만의 온천이었는데.
오픈런 추천. 좀 힘들긴 하겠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어.
어, 좀 힘들었어.
집 가서 아주 푹 잘 예정입니다. 저희는 머드 스파를 끝내고 왔습니다. 거기 바로 앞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샤워실에 막 옷 다 벗고 들어가는 데가 아니라 다 같이 남녀 상관없이 이제 마지막으로 온천 한번 하고 라면 먹고 계란 먹고
어, 다 같이 그냥 남녀노소. <laughs> 여기 라면이 또 별미라고 하더라고요.
물놀이 잔뜩 한 것 같은 기분?
아, 배고파. 난 꼬들라면 좋아하니까 지금 바로 먹을래. 어, 미니. 뜨거워.
먹었다.
짠. 근데 원래 이렇게 건더기가 많았나? 건더기가 어, 난 건더기였는데 안 먹긴 해.
수화면이 너무 알찬데? 왜? 야채라서?
어, 어, 오,
흘러? 오, 이게 맞아?
익다 말았는데?
근데 한 입 베어 물으면 맛있을 것 같아.
숨겨놔.
아, 있게?
너 넣을 거야?
뭔가 뭔가 어디선가 잘못됐다. 어!
완전 깔끔.
어, 이렇게 올려 먹을래. 이런 풍경에 이런 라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음, 음.
여러분들이 다 아는 그 맛.
이게 온천 물에 삶은 계란이네요.
그래서 덜 익은.
완전 팔팔 끓는 물에 삶은 게 아니라서.
근데 어떻게 우리가 다 끝나니까 비가 오지?
그러게. 지금 비 많이 와.
딱 밥 먹을 때? 저희가 진짜 날씨 요정이에요. 저희 집에서 나올 때 비 잔뜩 왔는데.
음. 비 와서 우산 샀는데 도착하자마자 비 안 와.
음. 음. 저희가 여행할 때마다 이래요. 막 날씨가 엄청 안 좋았는데 우리가 딱 뭐 시작할 때는 괜찮아.
근데 나도 평생 살면서 날씨 요정이었어. 아, 맥주 먹고 싶다. 근데 맥주라고 생각하니까 맛있는데? 깔끔하게 씻고 집 가서 좀 잡시다. 눈이 반쯤 풀려가지고.
음, 나 화장품도 안 들고 와가지고 화장도 안 했다가 오늘은 좀 자다가 목식당. 근데 사람들이 유튜버들이 목식당 추천하면 그 유튜버는 거르래. 목식당의 호불호가 엄청 갈리더라고요. 싫어하는 사람 진짜 싫어하고 또 좋아하는 사람은 엄청 좋아하고.
그래서 가봐야겠네.
그래서 좀 궁금해. 도대체 어떤 맛이길래? 너무 기대는 하지 말라고 해서 일단 기대감 반 낮췄고요.
완전 다낭 시골 마을.